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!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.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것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, 이것뿐이더라 하더라. 아멘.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받아야 될 교훈은 악에 대해서 맞장구 치지 말라는 것입니다. 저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부부가 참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들은 팀워크가 너무 좋아서 문제인 것입니다. 악에 대해서 쿵짝이 너무 잘 맞는 것입니다. 좋은 일에 팀워크가 잘 맞으면 얼마나 좋습니까? 한 사람이 그러지 말라고 해서 살았을 것인데 서로 맞장구를 쳤습니다. 한쪽이 얘기했을 때 또 다른 쪽이 맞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서로 맞지 않는 것도 복입니다. 이익에 대해, 욕심에 대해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일치해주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. 요즘 많이 쓰이는 말 가운데 코드라는 말이 있습니다. 코드가 너무 잘 맞는 부부인 것입니다. 그러면 좋은 교제는 무엇입니까? 예를 들어서 좋은 얘기, 헌신을 하자, 기도를 하자, 봉사를 하자 이럴 때 그것에 집중하고 서로 격려해주고 공감해주고 일어나야 합니다. 그러나 나쁜 짓 하자 하면 의견이 갈라져야 합니다. 서로 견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사람들 일곱 명이 모였을 때 남 욕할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 남을 욕할 수 있습니다. 비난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명, 일곱 명 모였을 때 여섯 명 어떤 사람을 집중해서 공격했을 때 한 사람이 일어나서 우리가 더 이상 이런 욕을 하면 안 된다 하면 절대 그 모임이 나쁜 쪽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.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소금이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 우리는 악에 대해서 맞장구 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. 나쁜 것에 동의하지 않아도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책임입니다. 묵인으로서 맞장구 쳐주기 있기 때문에 나쁜 평론으로 나가는 것이지 한 사람이라도 적극적으로 그래서 안 됩니다 라고 말해주면 그 모임이 나쁜 쪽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나는 선한 일 할 때 앞장서는 사람인가, 아니면 나의 욕심과 나의 이익에 앞장서는 사람인가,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 나의 욕심과 함께 그들을 욕하며 돌을 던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